안녕하세요, 양갱티비입니다. 오늘은 촬영용품을 하나 리뷰해 볼까 합니다. 음, 셀디라는 제품인데요. 어, 어깨에 마운트해서 일 인칭 시점으로 제품을 촬영할 수 있는 그런 보조 도구입니다. 한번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패키지는 약간의 구김이 있습니다. 이 정도 구김이고요. 그렇게 막 어디, 어디서 떨어뜨린 듯한 그런 심한 하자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리퍼 제품으로 구매를 했고요. 가격은 그래서 일반 판매가보다 살짝 저렴합니다. 한번 패키지는 이렇게 검은 색상에 단순하게, 어, 제품의 이미지가 이렇게 프린팅이 된 스타일입니다. 셀디, 이렇게 제품의 기능에 대해서 적혀 있죠. 마이포브 아이엔씨. 제품 구성은 단순합니다. 이렇게 부직포 재질 파우치에 제품 본체가 들어있고요. 이렇게 열면은 제품 본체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어, 각종 연결 부속들입니다. 열어볼게요. 이렇게 조임끈, 끈이 들어있고, 그리고 각종 조임 나사들 세 종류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품 마운트, 제품을 마운트할 수 있는 브라켓이죠. 브라켓이 들어있습니다. 요건 핸드폰용, 핸드폰 고정용 브라켓인데, 어, 지금 제가 이미 쓰고 있는, 음, 제품에 들어있는 거랑 거의 비슷한 형태네요. 이렇게 스프링으로 잡아주는 그런 형태입니다.
자, 마운트는 이렇게 바닥면과 후면에 하나씩 들어 있습니다. 사분의 일 인치로 어, 공용 규격이죠. 먼저 제품을 한번 보면은 이렇게 중간에 관절이 있어서 이렇게 폈다 접었다 할 수 있고, 이렇게 접은 상태로 수납이 되죠. 이렇게 펼쳐서 여기 끝에 나사를 돌리면 설정해 놓은 각도로 고정이 되는 방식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을 어깨에 걸치고 이제 가슴 쪽 위치에 카메라를 위치시킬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앞쪽뿐만 아니라 좌우측이라든지 후면에도 이제 마운트를 이용해서 어, 고프로 같은 그런 카메라 기기들을 연결할 수 있게 홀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제품 자체는 제가 리퍼 제품이지만 내용물 자체는 새 상품이라 그런지 음, 깔끔한 것 같습니다. 제품에 따로 후가공이 들어간 건 아니고요. 음, 오만 원 정도? 오만 원이 안 되는 가격에 구입을 했는데 음, 딱 그 가격 정도의 그런 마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고급스럽다는 느낌은 안 들고요. 하지만 제품 자체의 어, 마감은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네요. 그리고 그 브라켓 마운트 부위에는 이렇게 미끄럼 방지를 위한 고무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여기도 고무가 붙어 있고요. 이제 세 방향에 고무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촬영용, 현재 사용 중인 촬영용 거치대와 이 제품을 번갈아서 사용해 볼 예정입니다. 지금 보시는 각도는 살짝 촬영자 좌측으로 지금 고정대가 있는 각도라서 살짝 옆으로 비껴가 있죠. 시점이. 이제 이 제품을 사용하게 되면은 좀 더 시점이 여기서 좀 중앙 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좀 더, 어, 실제 시청자가 보는 시점이랑 이제 리뷰어가 보는 시점이 일치를 하게 되겠죠.
자, 제품은 대략적으로 이렇고, 자, 셀디 본체에 이 마운트들을 결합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두 개를 결합을 하려면, 자, 이렇게 홀 중심을 맞춘 다음에요, 이 나사를 결합을 해줍니다. 상품 안내 페이지에는 이 부품이 프로토타입의 금속으로 촬영이 되어 있는데 실제 양산품에는 플라스틱 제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각도 조절할 때는 이걸 풀어주고 돌려준 다음에 고정을 해주면 되겠죠. 이 위에 핸드폰 고정용 브라켓을 이렇게 돌려서 고정을 해주면 됩니다. 자, 이런 형식이 되겠죠. 이게 핸드폰을 이렇게 결합할 수 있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이 제품을 이렇게 고정을 해주면 되는데, 이 나사를 밑에서부터 껴야 됩니다. 어, 설명서에는 자, 이 나사가 아래쪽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는데 거의, 거의 틈이 마진이 거의 없기 때문에 어, 이 나사를 집어넣을 경우 안쪽엔 자연스럽게 기스가 생긴다고 합니다. 이 점은 참조를 해주시고요. 자, 한번 기스가 생기겠지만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돌려가면서 넣으면 쉽게 넣을 수 있죠. 이렇게 돌리다 보면은 자, 반대쪽으로 나오는 게 보이죠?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돌려서 고정을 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부분에 머리를 집어넣어서 이렇게 어깨에 견착을 하고 이 각도를 알맞게 조정을 한 다음에 이 옆에 고정 나사로 고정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핸드폰을 쓸 거라면은 여기에 핸드폰을 꽂으면 되겠죠. 고프로 같은 제품을 쓸 때는 여기 핸드폰 거치대를 돌려서 빼주면 됩니다. 자, 보통 이런 자세로, 이런 포지션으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설명서를 한번 볼게요. 아, 그리고 좀 더 몸에 밀착을 원할 때는 어, 이 body strap을 쓰게 되는데요. 저는 길을 다니면서까진 쓰진 않을 것 같아서 거의 안 쓸 것 같습니다만, 자, body strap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일반적인 좀 신축성 있는 재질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제품에 연결해서 쓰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나사 하나는 추가로 뒤쪽이나 옆쪽에 어, 제품들을 연결해서 쓸 때 사용하는 고정 나사입니다. 어, 여러 개를, 여러 개를 추가로 달 때는 이런 나사를 어, 판매처에서 추가로 구입을 하셔야 될 것 같네요. 자, 이 제품 자체에는 여분의 나사는 하나만 들어 있습니다. 설명서를 한번 볼게요. 자, 제품에 대한 설명이 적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일 인칭 시점 핸드프리 촬영, stabilizer, 삼각대, 핸드 그립, 벽걸이, 셀카봉, 이런 기능을 제품 하나로 퉁칠 수 있다는 겁니다. 올인원 디바이스라고 되어 있고요. 자, 일 인 크리에이터들에게 아주 도움이 되는 제품 같습니다. 버전은 일 점 영인데 어, 또 추후에 어떻게 개량이 될지 기대가 됩니다. 자, 보시면 이제 이렇게 목에 걸어서 촬영을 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음, 딱, 딱 요 그림이 제가 사용할 것 같은 그런 포지션입니다. 자, 여기 설명서에는 이렇게 금속 나사로 되어 있죠. 이제 실제 제품은 금속은 아니고 플라스틱입니다. 이렇게 요리를 한다거나 아니면 뭐 피규어 리뷰를 한다거나 이런 사용 예를 잘 찍어 놨네요. 이제 이렇게 카메라 거치대로도 쓸 수 있는, 자, 이 제원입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제원이 되어 있고요. 무게가 중요한데 삼백 그램이고요. 마운트 블록 권장 무게. 일단 오백 그램 이하의 디바이스가 음, 잘 맞다고 써 있습니다. 그거보다 좀 더 무거우면 아마 목에 무리가 갈 거예요. 이렇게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사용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이라도 결합했던 제품은 이 블록 안쪽에 스크래치가 나게 돼 있어요. 어, 제품을 구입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의 스크래치 여부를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움직이면서 사용하실 분들은 그 화면의 흔들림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body strap을 결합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stabilizer kit이라고 하는데 이건 따로 파는 제품입니다. 별건 아니고 이제 그립이랑 이 볼 헤드 정도가 들어있는데 이 부분은 꼭, 어, 옵션 키트을 구입하지 않더라도 이런 비슷한 류의 제품을, 음, 다수 가지고 있는 분들은 이제 이게 사분의 일 인치 그 나사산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결합을 해보시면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립만 달아주면 되는 거거든요. 자, 보시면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이 제품의 구조를, 구조를 이용해서 stabilizer로 쓰는 거기 때문에 그립만 추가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제품을 살펴봤고요. 자, 이제 앞으로 제 리뷰는 이 제품을 좀 적극적으로 사용해 볼 예정인데요. 어, 리뷰 끝에 제가 다음 리뷰, 이 제품을 사용한 리뷰 링크도 제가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셀디라는 촬영 보조용품에 대한 리뷰를 간단하게 진행해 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